안녕하세요, 각폭입니다. 최근에 굉장히 흥미로운 영웅 패치가 있었잖아요. 바로 모이라의 소멸 버프. 기존에 슈퍼 점프라는 고급 기술을 써야 됐던 게 이번 패치로 굉장히 쉽게 고지대를 올라갈 수 있게 됐습니다. 제가 옛날부터 생각했던 게 있는데 돌진 조합의 가장 최적인 힐러는 누굴까 였거든요. 그때는 일단 윈디겐트, 힐러 루젠이었잖아요. 근데 솔직히 젠야타는 너무 뚜벅이라서 혼자 남겨지는 느낌이 없지 않았단 말이에요. 힐러까지 여섯 명이 다 같이 덮쳐야 진정한 돌진 조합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이번 패치로 그게 가능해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왕의 길을 예로 들었을 때 정면 이 층을 덮친다고 쳐요. 예전 같았으면 윈디 기동력을 따라가는 건 꿈도 못 꿨는데 이제는 이렇게 쉽게 됩니다. 같이 올라와서 포킬 주면 돼요. 생존 측면에서도 엄청 좋아진 거죠. 애초에 소멸 자체가 워낙 S급 이동기잖아요. 예를 들어 화물 도착 직전에 여기서 힐 뿌리고 있다가 나노 용검 같은 거 오면 이렇게 도망치면 됩니다. 참 쉽죠? 몇 판 직접 해봐야 느낌이 올 것 같아요. 탈출! 어, 원숭이 저기 혼자 올라갔는데? 메르시 먼저 붙어주고 원숭이 뛸 때 같이! 어이구! 아유, 왜 이렇게 됐냐? 암튼 이렇게 같이 뛸 수도 있다는 거. 디바 붙고. 와, 이동기 진짜 너무 좋아. 힐 못 따라붙어서 답답한 게 없어졌어. 다시 다 넣었다.
새끼 찾고 말 거야.
딸피 추노하기도 너무 좋아졌네요. 모이라가 괜히 부실골에서 픽률이 높은 게 아니라니까. 일단 쉽고 재밌잖아요. 이제 더 많이 하겠는데? 이게 말이 되냐고.
뭐야 이건?
저도 솔직히 디바 할 때는 모이라 별로 안 좋아했던 게 디바는 막 일 층 갔다 이 층 갔다 날라다니는데 모이라한테 힐 받기 힘든 건 맞잖아요. 근데 이렇게 따라올 수 있으면 모이라도 괜찮죠. 애쉬컷. 위도우 어딨어? 아무리 공격적으로 해도 힐러의 본분은 지킵시다. 위도우 저기 있다. 자, 위도우 또 왔죠. 구슬 쿨 타임 돌면 바로 물러갑니다. 이 초 컷이야.
위도 하기 싫겠다. <laughs> 내가 지금 우리 겐지보다 위도 잘 무는 것 같은데. 어? 자, 시그마 케어하려고 이렇게 일 층 떨어졌지만 너무나도 쉽게 다시 올라올 수 있습니다. 아니 진짜 쉬워. 성공률 백 퍼센트예요. 광역 힐러인데 이동기까지 좋다? 이거 못 막습니다. 때론 공격적으로 내 의지에 굴복하라.
네 역할은 끝이.
다 어디 갔노? 어, 오른쪽 맥크리. 내가 잡으면 되지.
예상. 내 의지에
이렇게 직선 구간에서 모이라궁이 짱이지.
이게 널 회복시킬
딜라인 어그로 한번 끌어야겠다.
이게 널 치유할 거다.
돼지 힐 제대로 못 받아서 죽었쥬? 나름 꽤 공격적으로 했는데도 아나한테 힐금 안 뺏겼어요. 힐러로서 할 일은 다 했다는 거죠. 오직! 아, 라인 오랜만에 하니 재밌네. 아, 까불지 마라. 나 궁 있다. 짜식아. 이런 기분이구만. 자, 또 궁온. 누구 대가리를 깨볼까요? 겐지가 유력한데. 아, 한 방에 찍고 싶었는데 뽕검이라 어쩔 수 없었다. 자, 이번에 여기 위에 딱 떨어지는 각폭 쓸 겁니다. 뭐 누가 버프되고 누가 뭐가 좋아지고 해도 제일 재밌는 건 디바죠. 지금 써보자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초월 빼고 시작.
출격 준비.
저기 원숭이 혼자 뛰었죠. 원숭이 덕분에 궁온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어라, 이거 최소 삼 인궁 예상했는데. 시그마가 막았나 보다. 이건 진짜 최소 삼 인궁. 얘야, 추가 시간에 진짜 어쩔 수가 없거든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이고. All kill. 겐지가 둘 썰었으니까. 아니다, 지금이다.
궁극기 준비 완료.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정크는 무조건 죽었고. 그렇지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계속 고지대. 화강만 꼬박꼬박. 아, 여기서 계속 왜 이러냐. 어, 이러면 똑같은 거 또 쓸 수밖에 없네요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힐러 둘 다 컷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정수리, 정수리. 내가 밀었네. 아이고. 아, 우리 힐러 다 죽었는데. 또 한 턴 기다려야 하는가. 그럴 필요는 없지. 힐러 다 왼쪽에 있죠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우리도 저 킬러를 잡으면 됩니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역시 중요한 순간마다 캐리력은 디바가 좋다.